자, 기마대 기마장기입니다. 자, 찾기를 안 열고 마부터 나왔어요. 자, 여기를 먼저 열을게요. 이러면 일단은 상대한테 제가 묶이는 건 없어요. 자, 올라가고, 자, 면포 차 올라가고요. 띄울까요? 붙일까요? 띄우네요. 차가 옆으로 빠지면 상대편이 찾기를 여니까 지금은 그냥 뒤로 들어갈게요. 자, 그냥 궁수비부터 하고 갑니다. 이거는요, 지금 느낌에 포가 여기 가서 얘를 걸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상이 나가기나 하면 막 밀려고 한다든지 약간의 뭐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자, 일단 중포로 여기를 씌울 수 있다. 지금은 제가 살을 이렇게 닫았기 때문에 차가 잡으면 포장에 제 차가 죽네요. 자, 이러면 제가 포를 뒤로 빼는 순간 상대분이 여기 와서 차를 씌우는 건 안 돼요. 자, 이러면서 여기 열어서 대로 풀 수 있다. 뭐 그런 거네요. 대를 하면 되긴 하는데 이제 대하면 조금 재미가 없어서 그렇다고 뭐 대를 안 하기도 그렇고. 근데 초 잡고 이렇게 하면은 이 덤점수 부담 안 될까요? 굉장히 튼튼하네. 일단은 포가 여기 올 수 있네요. 아, 상대한테 당한 건가? 같이 때립시다. 지금 얘를 올리고 싶은데 올리면은 상이 여기 와서 걸 것 같은데 일단 지키고, 일단 저는 조를 하나 공짜로 준 겁니다. 지금 마가 이렇게 나오나요? 아니면 지금 상을 뒤로 한번 빼고 가시네. 포가 이렇게 와갖고 포로 상 걸면서 포가 얘 잡히면은 나중에 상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야, 좀 시달리네. 이러면 상도 죽네요. 야, 이거 너무 시달리는 거 아니야? 자, 이러면 상이 나와서 포달라 하고 포가 잡으려나? 야, 이거 너무 많이 주는데?
이러면 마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가 여기 오면은 마가 여기 오는 수, 여기 오는 수 두 개 있단 말이에요. 붙여봤자 이렇게 모을 거고. 야, 형태 너무 안 좋네. 차가 병 잡았을 때 뭐 때리거나 이런 건 안 되거든요. 야, 장기 큰일 났다. 점수 차이가 엄청 많이 벌어졌어요. 1.5 더 빼면 제가 기물 점수가 46점인데 무려 9점 차이가 나네요. 9점 차이. 여기도 잡혀있는데 얘까지 잡히면 11점 차이죠. 근데 문제는 지금 이 귀자리가 문제라는 거예요. 귀자리. 살을 들어 올리면 찔러서 마하고 살을 동시에 걸 거고요. 단 한 방 보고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거 딱 한 방만 노린 거니까. 자, 일단 찌르고. 자, 일단은 지금 포를 달러 갈게요. 앞에 막을 거 없으니까 차가 가서 일단 지켜라. 마가 지키네요. 자, 이번에는 포가 가서, 아니다. 일단 면포 달라고 할게요. 아이고, 그렇게 막네. 자, 일단 이렇게 가면은 차가 올라와서 일단 포는 지켜야 됩니다. 오, 자, 일단 장군. 차가 얘를 잡을 수도 있다. 절로 잡으면 포가 마잡고 또 장군수 보겠다 그 소리입니다. 이런 거 안 잡아요. 이런 거 안 잡고 딱 공격하는 여기만 집중해서 이런 건 잡을 필요 없어요. 절로 잡으면 포가 말을 때리겠다는 거죠. 자, 이거는 뭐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잡아요. 자, 상대 궁 들어갈 수도 있네요. 장군 쳐서 일부러 궁 내려놓고 그 다음에 잡습니다. 아니다, 굳이 안 내려놔도 상관은 없었겠네요. 상이 있어서. 자, 일단 장군. 조를 땡기면은 어차피 상대는 지금 차가 포를 때려야 될 거예요. 여기 수비가 안 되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거 잡습니다. 이제 요거 잡아요. 왜냐면 지금은 얘를 땡기거나 마가 들어가면 어차피 때리고 차포대하고 마 도망가니까 일단 얘부터 알뜰히 챙겨놓고 땡기고. 자, 이러면 차가 죽어요. 장군 치고 청군 갔을 때 마장을 치면서 아, 왜 또 외통이야. 찾아보려고 했는데. 아, 이거 뭐 그냥 찾아보려고 해도 외통이네. 자, 어떻게 외통이 또 걸렸네요. 자, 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기마대 기마장기입니다. 자, 막 올라가고 면포 기마 올라가고요. 자, 그냥 궁을 빠르게 한번 틀어볼게요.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포진인데. 자, 이러면 차가 여기 붙겠다는 거예요. 올라왔는데 제가 열었는데 대차를 해버리면 여기 한수 낭비되죠. 얼른 얼른 대차하자 하고. 자, 어차피 지금 때리면요, 이 잡고 포가 넘어가면 차가 죽는 형태고, 그리고 설령 상이 뜨면은 차가 여기 붙어서 여기를 괴롭혀도 돼요. 그래서 여기 때리는 건 안 될 거고, 자, 일단 찾기는 확보 안 시켜줍니다. 사 닫고. 자, 상대분이 요거 때릴 수 있게끔 심리전이에요. 심리전. 차가 여기 있으면 때리고 싶어도 포가 여기 오니까 상대방이 안 때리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살포시 들어가요. 때릴 수 있게. 왜냐면 지금은 때리고 잡았을 때 포가 씌우는 게 안 되니까 잡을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잡으면 여기 내어주고 이 자리 붙는 거예요. 안 통하네. 자, 이렇게 들어가고 심리전에 말려들지 않으시네요. 상으로 졸 때린 거 장군이던 뭐든 상관없어요. 그거는 선장이든 아니든 이건 상관없는 거예요. 지금은. 야, 일단 이 자리 한번 붙어볼게요. 이게 근데 되게 조심해야 될 게, 나중에 이게 포가 넘어왔다가 중포 가면 제가 이제 차가 죽는 그림이에요. 그런 거는 조심해야 돼요. 이거 이러면 차 죽나? 차가 죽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는 그냥 포가 이렇게 넘어가겠다, 뭐 그 소리 같은데. 이거 여기 올려서 절병대 하자고 하면 풀려요. 절병대 하자고 하면 풀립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 잡아도 되는데 왜 안 잡으실까? 붙이고. 아, 이젠 잡으시네요.
자, 차가 이렇게 빠져도 상대분이 대차 신청하면 도루묵이네. 어디 선수 잡을 방법 없을까? 자, 지금은 포가 씌우면 차가 죽는 거죠. 뒤로 빠지던가 아니면 여기서 대차를 해갖고 이 차를 없애는 거죠. 자, 이러면은 일단은 제 차가 여기 붙습니다. 그럼 붙으면 어떻게 되나요? 마가 빠지던지 이렇게 올라온다. 자, 요거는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져요. 일단은 포가 가서 차를 씌웁니다. 상으로 때릴 수 없게끔 막고 가시네요. 자, 이번에는 마가 가서 차를 한번 걸어줍니다. 여기 있는 줄도 걸렸기 때문에 차가 끝자리로 빠져야 되는데 오히려 끝자리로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상으로 때렸을 때 차가 걸리니까 잡으면 마가 잡는 순간 포하고 차가 또 걸려요. 자, 이러면 상이 얘를 지켜주니까 그냥 여기를 때려서 차 한번 걸어줍니다. 자, 마가 걸렸어요. 마가 이런 데 들어가면 포로 때려야겠죠? 그러면 일단은 뭐가 좋을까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장차두 갑시다. 내가 좋아하는 장차두. 장차두는 장기 차로 두나요? 약자죠. 아, 상장을 쳤어야 되는구나. 아, 나 바보다. 아니, 지금 상장을 쳤어야 되네요. 일단 마가 걸렸는데 잡지는 못해요. 잡으면 이 상장 치니까 제가. 아니, 지금은 상장 치면 궁틀죠. 상대가 지금 면포를 못한다는 게 가장 큰 약점이에요. 이거는 이제 궁 틀었을 때 제포가 여기 오는 거, 그리고 상으로 때리는 거 두 가지 다 수비를 하고 가시네요. 잡기는 안 돼요. 잡으면 안 돼요. 못 잡아요. 자, 이거는 실수죠. 이거는 실수죠. 상장을 사로 막으면 차가 잡았을 때 외통을 못 막아요. 그러면 포가 와야 된다는데, 자, 이러면 그냥 잡았을 때 차가 말을 잡는다 해도 차가 나중에 사 먹으면 양수겹장 외통수입니다.
이제 아까 제가 실수한 부분, 실수라기보다도 여기에서 장차도 한다고 차가 말을 때린 거는 괜찮은 거예요. 혹시라도 상대분이 말을 잡으면 제가 그냥 상 하나 더 잡으면서 이렇게 가려고 한 건데, 상대분이 잡았잖아요. 잡고 마장 쳤을 때 궁을 틀었죠. 이거밖에 없잖아요. 이때 상장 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막을 방법이 마로 막나요? 마로 막을 수 있군요. 사로 막으면 제가 이거 때리고 잡으니까 마로 막네요. 마로. 포장 치면은 포가 오고. 아, 실수 아니네요. 아, 이 마가 있었네요. 저 이 마를 못 봐서. 지금은 이 상장수를 마가 들어가니까 마가 때린 게 잘한 거네요. 아까 이 상태에서 제가 상장을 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착각을 한 거죠. 지금 보니까 마가 있어서 상장은 막히네요. 그러면 차라리 상장 치는 것보다는 실전처럼 요게 더 좋은 수 같아요. 아, 제가 잘못 봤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